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번에는 또 피자를 만들어 볼 텐데, 이, 이번에는 피자가 아니라 피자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
피자판 같은
일단 이거에서 지금 저는 물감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은. 그럼 일단 유, 유성 매직에서 유성 매직에서 빨간색, 검정색, 노란색을 꺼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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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어머머, 어머머, 조용히.
이거, 이, 이거를 조금 떼어주세요.
이, 이, 조금 띄어, 띄어주세요.
이, 이, 이렇게, 이만큼, 그리고, 어, 이만큼만 떼어주시고,
이,
이거는 나중에 냅두고요. 일단 이 정도, 이 정도로 일단 여기에다가 검정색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번? 아홉 점, 점점을 아홉 번을 해주세요. 그리고 노란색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번. 그리고 빨간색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번 넣어줍니다. 그러시고 잠깐만요. 지금 옷에 물감이 묻었어요. 지금 옷에 물감이 묻었거든요. 그러신 다음에 이제 이것을 섞어주세요. 섞어, 섞어, 또 섞어주세요. 이렇게 계속 하시면은 주황, 네, 검, 갈색이 돼요. 아직은 모르겠지만. 그리고 유성 프라이팬은 아주 연하기 때문에 엄청 많이 해줘야 돼요. 검정색 이만큼, 검정색 이만큼을 섞어주세요.
유성, 근데 유성 사인펜을 좋아, 주의하실 점은 좀 안 지워지죠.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 네. 아이보리색 같아요, 마치. 여기서 검정색을 더 줘야겠네요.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더 많이 해야 돼요. 이제 검정, 이제 회색이 거의 다 되어가고 있어요. 약간 이제 이 회색에서 빨간색, 이건 빨간색을 엄청 많이 해주셔야 돼요. 유성 사인펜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 귀찮지만 그래도 저는 유성 사인펜 색이 더 낫지 않을까. 전 유성 사인펜으로 맨날 색을 사용하고 있어서 거의 얘가 물감을 잘 못 쓰게 해요. 점점 갈색이 되고 있어요. 이제 핑크색이 됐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 노란 색깔을 섞어주세요. 점점 색이 변해가고 있어요. 근데 좀 더 진해야 될 것 같아서 빨간색 더 섞어줄게요. 섞었는데도 안 되시면은 이때부터 이제 검정색 작업 들어갑니다. 이게 물감보다 그래도 저는 색이 더 좋다고 보거든요. 음, 이렇게 계속 계속 해주세요.
잠시만요. 색이 이제 좀만 더 진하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기 귀찮으시다 하면 물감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물감을 하실 때는 이렇게 많이 하시면 안 되고요. 아이고, 진짜로는 이렇게 많이 하면 안 되고요. 조금만 해주세요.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 정말 이것 때문에 색이 엄청, 색이 엄청난 시간을 빼앗가네요. 아이고, 이제 보라색 색이 되네요. 어쩔 수 없이 갑자기 색을 더 섞어줄게요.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했는데, 어, 제가 사 편에서 색을 만들어 올게요, 그냥. 그럼 사 편에서 봅시다.